여, 융기성 피부 섬유종이라는 피부암에 걸렸고 네 번의 수술을 했습니다. 현재는 음압 치료 중입니다. 제가 한 수술은 모즈 미세도식이란 수술입니다. 결과가 나온데 삼 일, 그리고 조직으로 특수 염색을 통한 검사를 진행하여 주말까지 오 일, 총 팔 일이 지났습니다. 병원 밖 기간이 길어지니까 혹시 드레싱이 떨어지면 다시 하라고 저에게 제품들을 주셨거든요. 수술 부위에서 출혈이나 농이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. 저도 의료인이다 보니까 뭐 드레싱 정도야 생각했습니다. 시간이 좀 지나서 드레싱이 지저분해지니까 기존에 있던 드레싱을 뜯어내고 다시 하려고 수술 부위를 봤는데 하... 미관과 눈 사이에 백 원짜리 동전만하게 구멍이 뻥 깊었습니다. 뼈까지 살짝 보이더라고요. 수술 부위를 못 봤을 땐 덤덤했는데 보니까 충격이었습니다. 아, 이런 수술을 또 해야 되는구나. 그래, 다음 수술에서 완벽하게 제거하면 되지. 일 차 수술에서 암 부위와 주변부 영 점 이 센티미터를 도려냈고, 그리고 이번 이 차 수술에는 주변 부위 영 점 삼 센티미터를 도려낸다고 하더라고요. 수술 차수가 늘어날수록 둘레가 점점 커지기 때문에 수술 부위는 꽤나 많이 늘어납니다. 이 차 수술은 생각보다 덤덤했어요. 한번 해봤으니까 두 번째는 좀 덜 불안하더라고요. 불안은 알 수 없는 것에서 온다고들 하는데 저는 뭐 경험을 했으니 차분했습니다. 전과 같이 전날에 입원을 하고 아침에 수술을 하고 수술 중에 조직을 떼는 느낌, 소리, 냄새 다 느끼고 듣고 맡고 지혈하고 병동 가서 마약성 진통제 맞고 누워있고 지혈이 돼서 다음날 퇴원을 했습니다. 결과는 또다시 삼 일 뒤에. 저는 마음을 졸이며 삼 일을 기다립니다. 여러분도 마음 졸이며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. 아님말고.